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700억대 횡령, 700억대 횡령이 은행에서 또 일어났는데요. 이 지금 중앙일보 기사를 보면은 우리 은행 횡령 697억, 금고 열쇠 슬쩍 1년 무단 결근도 몰랐다. 네, 이렇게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여기도 보면은 우리 은행 횡령 700억 육박 열쇠 도난 1년 결근도 몰랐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횡령으로 얼룩진 은행들 마음만 먹으면 가능. 농협 올해만 벌써 9건이 발생됐다. 이 농협도 9건이나 발생이 됐죠. 네, 지난 24일에는 파주시 지역 농협에서 직원 이씨가 5년간 76억 원을 횡령을 한 거예요. 이러한 사건들이 계속 터지고 있는 거고, 네, 그리고 은행권 횡령, 외환거래 구멍 비상, 네, 계속 또 이상한 외환거래, 해외로 빠져나간 4조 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놨죠. 그래서 이 해외로 4조 원이라는 엄청난 돈이 은행을 통해서 빠져나간 그러한 사실들, 또 하나은행에서는 은행권 횡령 1위 불명예 대리가 공금 30억 원에 손대기도. 네, 하나은행 최근 6년간 횡령사고 1위고요. 22건에 82억 3천만 원으로 집계됐다라는 것입니다. 이 도덕 불감증이 아주 하늘을 찌르고 있는 거예요. 정치권이나 금융, 그러니까 정치, 경제, 언론, 교육, 금융, 이 전부 다 썩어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대한민국이 이게 진짜 정치, 경제, 교육, 금융, 언론, 종교까지 이 6가지가 다 썩어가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 집단, 아주 이기적인 집단까지 7가지, 정치, 경제, 네, 또 이 이기적인 집단, 금융, 언론, 종교, 재썩어가고 있는 이 대한민국의 현실을 우리 국민들이 크게 인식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지난해 5대 은행 금융사고가 48건이다. 국민 신한이 최다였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국민은행, 또 신한은행, 하나은행, 우리은행, 농협 계속해서 이런 금융사고들이 터지고 있는 거죠. 지금 서민들은 죽어나가고 있는데 자기들은 이자잔치를 하니 내부적으로도 겉으로는 박수를 치지만 속으로는 아마도 도둑놈들이라고 얘기하지 않겠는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서울 광진구 농협 직원 고객 명의로 대출 한 달간 횡령사고 3건이 잇따라서 터졌다. 새마을금고 또 강릉지점소 22억 횡령, 직원 2명 자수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곳곳이 우리가 도덕성을 상실하고 이 황금 만능주의 사회에서, 학벌주의 사회에서 무엇이 중요한 가치인가, 신용이란 무엇인가, 신뢰란 무엇인가, 양심이란 무엇인가, 이런 걸 가르치지 않고 오직 일류대학 가라, 시험 잘 봐서 좋은 대학 가라, 이런 학벌주의로 세상을 끌고 가니까 학생들이 시험지나 선생님들 컴퓨터를 해킹해가지고 계속해서 나쁜 짓을 저지르고 시험지를 빼돌려가지고 성적 아주 그 우월주의에만 빠져있는 그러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거죠. 정말 가슴 아픈 현실이 아닐 수 없고요. 우리 국민들이 기본으로 다시 돌아가서 우리가 거짓말하지 않는 거, 아주 유치원 때 배운 거, 양심을 버리지 않는 거, 이러한 양심 교육부터 다시 받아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